안녕하세요. 오늘의 방방곡곡 독일 여행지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만한 곳으로 준비해봤어요. 바로 북쪽 발트해에 접한 항구 도시 로스톡입니다. 사회 시간이나 세계사 시간에 얼핏 들어봤을 한자동맹의 도시이면서 600년 역사의 대학교가 있고 옛 동독 지역에서는 꽤 큰 도시에 속한 로스톡인데요. 아기자기한 매력을 뽐내는 구도심과 그에 상반되게 또 활기 넘치는 분위기로 여름이 특히 아름다운 도시 로스톡. 지금부터 차근차근 걸어볼까요?
구시가지로 들어가는 출입문이라고 할 수 있는 슈타인토어는 시가지의 경계인 슈타트마우어의 일부예요. 1500년대 후반에 처음 지어졌고요. 바깥쪽은 좀 밋밋한데 안쪽은 시의 문장도 걸려 있어요. 시를 상징하는 상상 속 동물인 Greif, 영어로는 griffin이라고 하는 상반신은 독수리, 하반신은 사자인 동물의 동상이 이 게이트를 지키고 있어요. 바로 옆에는 옛 시의원의 사무실이면서 현재는 고등법원으로 사용되고 있는 디테일이 아름다운 건물 슈텐데하우스가 자리해 있어서 잠시 감상하고 가실 수 있답니다. 노이어 마르크트는 이렇게 북독일 혹은 북유럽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집들로 둘러싸인 작은 광장이에요. 정기적으로 작은 장터가 열려서 지역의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고 작고 심플한 분수가 밋밋한 광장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꽃분홍색 시청사. 프랑크푸르트의 레머가 약간 뮤트톤의 인디핑크라면 여기는 정말 핑크핑크해서 파란 독일 하늘에 너무너무 잘 어울린답니다. 시청 결혼식에 이용되는 슈탄데스암트도 로스톡에서 손꼽히는 아름다운 북독일 건물 중 하나인데요. 옛 이름은 케아크호프 하우스로 시에 엄청나게 막강한 파워를 자랑했던 케아크호프라는 정치인 집안의 소유였다고 해요. 가까이서 보면 이 파사드라고 부르는 정면이 아까 보신 그 법원 건물 뺨치게 아주 아주 정교하게 장식된 것을 볼 수 있어요. 특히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타일은 아주 귀한 재료였다고 하니까 권력도 부도 모두 가진 인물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로스톡에서 딱 한 교회만 방문하자면 시청사 맞은편에 자리한 마리엔키르헤가 제격이에요. 외관도 거대하고 독일스러운 멋진 건물이지만 이 교회의 가장 큰 볼거리는 바로 천문시계. 예수의 12사도가 중앙의 그림을 둘러싸고 있는데 밑에 사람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 규모가 굉장해요. 옛 느낌이 간직되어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와 곡선으로 제작되어서 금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대형 오르간까지 목이 빠지게 올려보다 보면 중세시기 한자동맹을 통해서 상업으로 번성했던 도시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어요. 로스톡에서 가장 붐비는 거리 크로펠리너 슈트라세를 따라 다양한 상점들이 자리해 있어요. 릴라 빵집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면 로스톡에만 있는 프랭키스 커리부어스트 혹은 브라트부어스트가 있는데 이곳 소시지가 타 지역이랑은 좀 달라서 한번 먹어보기에 좋아요. 길 양쪽으로 개성 다양한 예쁜 유럽식 집들이 늘어서 있어서 하나하나 눈에 담아보기도 하고요. 600년 역사의 로스톡 대학교도 이 상점가에 위치해 있는데요. 햇살 좋은 날에 광합성하기 좋은 잔디밭도 있고 그 앞에는 제가 로스톡에서 가장 좋아하는 스팟인 Brunnen der Lebensfreude, 인생의 환희 분수가 있어요. 주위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이나 브라트부어스트를 사가지고 이곳에 앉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어져요. 특히 여름이 되면 이곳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물놀이를 하는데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자면 행복이란 게 특별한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들더라고요. 시원한 물줄기를 맞으면서 이리저리 뛰어다닐 수 있는 그런 천진난만함이 어른들한테도 필요할 것 같아요. 로스톡에 남겨진 게이트와 타워들 중에서 가장 멋진 건축물이라는 크로펠리너 토어. 중세시대 느낌이 아주 뿜뿜하죠? 1280년에 만들어진 문서에도 기록되어 있을 만큼 역사가 깊어요. 내부는 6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로스톡 요새에 관한 전시관이 있고요. 이 멋진 중세시대 건물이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테마에 맞게 또 장식되는데 그게 또 굉장히 볼만하더라고요.
구시가지 경계에서 북쪽으로 내려오면 발트해로 향하는 물길이 지나는 항구가 자리해 있는데요. 이 항구를 내려다보기엔 카논스베르크가 제격이에요. 인생의 환희분수가 아이스크림을 먹기 좋은 곳이라면 이 대포의 언덕은 해질녘 맥주 마시기 좋은 곳. 항구를 오가는 요트와 배들은 독일의 북쪽 지방에서만 볼 수 있는 귀한 풍경이에요. 한국의 바다가 그리울 땐 이런 풍경이 위로가 되어주네요. 항구로 내려가서 물길을 따라 걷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이곳에서 파는 로스토크 필츠 생맥주는 제 마음속 독일 맥주 1, 2위를 다투는 맥주랍니다. 그 고소함과 시원한 바닷바람의 조화는 다른 도시에서 찾을 수 없는 로스톡의 매력이기도 해요. 이 항구에서는 매년 8월 한자세일이라는 축제가 열리는데 그 풍경과 분위기가 독일에서 손꼽는 경치 좋은 여름 축제인 만큼 로스톡 방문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영상 오른쪽 상단 카드를 클릭해 주세요. 북쪽 끝을 걸어봤으니 이젠 동쪽으로 가볼게요. 알터마르크트는 이름 그대로 오래전에 시장이 서던 곳이었지만 지금은 정말 한적한 동네예요. 마음 가는 대로 산책하기 좋은 동네라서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길이나 아니면 그 사이에 핀 꽃 같은 소박한 풍경을 구경하러 다니기 좋은 곳. 배를 타는 선원과 수산업에 종사하는 상인들이 모이는 교회였던 성 패트릭 교회는 알터마르크트의 쇠퇴와 함께 지금은 적막하게 남겨져 있어요. 대신 이곳에서는 시의 성벽과 그 너머에 자리한 전형적 북쪽 풍경인 평평한 대지, 그리고 푸른 자연을 사람들의 신경 쓰지 않고 만끽할 수 있어서 마음의 평안을 찾으러 다녀오곤 하는 곳이랍니다. 시에 물을 공급하는 저장소였던 바서투엄은 벽돌 고딕 양식의 진수를 보여주는 미학적인 건축물이에요. 광이 나는 검은색 벽돌로 포인트를 주고 상부에 작은 7개의 타워와 그 위에 얹어진 민트색 금속 마감이 북독일 건축의 매력을 뽐내는 모습은 그 아름다움에 방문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 그런 건축물.
바네뮌데는 로스톡에서 발트해에 바로 접한 곳으로 독일 현지인들이 찾는 휴양지예요. 수도 베를린에서 이곳까지 바로 연결되는 기차도 있으니 그 인기를 대충 실감하실 수 있겠죠? 로스톡 시내에서 S반이나 슈트라센반으로도 닿을 수 있어서 접근이 꽤 용이하니까 발트해 바다가 궁금하시다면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Yeah, that's why I'm filming.
제 발걸음으로 함께 걸어본 로스톡 어떠셨나요? 잘 알려졌거나 인기 있는 여행지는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정이 가는 독일 소도시 로스톡. 한국에서 직항이 닿는 프랑크푸르트나 뮌헨에서 북쪽까지 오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독일을 여행하신다면 중남부 독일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 기다리고 있는 북쪽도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랜선 여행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